네, 노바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노바텍 여러분들 수익 다들 잘 보고 계시죠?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 노바텍 제가 계속해서 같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지난주에도 한 두 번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 노바텍이 하락 후에 이 바닥을 형성한 뒤에 테마 유입이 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도 제가 이제 눌림이 좀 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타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샀죠. 그래서 제가 이 노바텍이 앞으로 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거에 대한 근거, 올 수밖에 없는 근거와 함께 어, 그래서 노바텍이 내일은 얼마까지 가냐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실 텐데 내일의 이 목표가 를 제시해 드릴 거예요. 어, 그리고 이 목표가가 왜 나왔는지도 궁금하시죠? 이 근거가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목표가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제 매매 기법 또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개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뭐 공개해 드린다라고 했나요? 이 노바텍이 앞으로 왜 더 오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근거, 그리고 어, 제가 내일 이 목표가죠. 이 노바텍이 얼마까지 가냐, 결국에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이 목표가를 제시해 드릴 겁니다. 희망 목표가를 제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왜 이런 목표가가 나왔는지 저의 이 매매 기법 또한 이 영상에서 다 풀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먼저 이 노바텍이 최근에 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급등을 했다라는 이슈예요. 이제 희토류 관련해서 지금 관련 테마주들이 다 같이 좀 동반 강세를 보인다 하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로서 오늘의 노바텍이 이제 기-, 급등을 하게 된 배경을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제 지금 또 중국에서요, 여러분들 이 희토류가 전면 수출 중단을 지금 말을, 말을 했습니다. 전면 수출 중단을 요구를 했고요. 노바텍이 이 또한 이제 강세를 보인 이슈예요. 희토류는 이 반도체나 전자에 굉장히 중요한 자원입니다. 근데 이 중국이 희토류 이 생산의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중국이 희토류 관련해서 이 희토류 광물과 자석의 수출을 정만 주, 정면 이제 중단하기로 하면서 국내 기업이 반사 이익을 현재 받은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앞서 보셨다시피 이 희토류 관련한 종목들이 대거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지금 이제 트럼프 관련한 이슈가 또 있는데요.
자, 트럼프 이슈를 좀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희토류 수입을 이제 안보 조사를 좀 지시를 했고요. 노바텍이 중국 수출 통제 이슈와 맞물려서 이 또한 또 주가가 급등했다라는 배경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중국과 그리고 이 이제 트럼프 여러 이런 이슈들이 같이 좀 섞여서 지금 오늘 보시는 이 노바텍도 지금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어, 자, 이런 이유들로 노바텍이 강하게 반등 국면을 현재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노바텍은요, 특히나 비희토류 자석 기술을 보유한 회사예요. 그래서 미국 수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또 가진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을 드릴 때는 근거 없이 이제 제시를 하진 않습니다. 이 노바텍처럼 지금 이러이러한 근거가 있다. 근거, 이슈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근거에 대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근거 분명히 있거든요. 완전히 세력의 장난이 아닌 이상 이런 근거가 있는 어, 종목을 여러분들이 좀 선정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근본 없이는 사실상 그 종목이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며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줄 수 있을지 사실은 좀 어, 확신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꼭 이렇게 근거를 가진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종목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노바텍 이런 호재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차트를 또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바닥을 현재 다지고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난주부터 사실상 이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좀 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신 분들 너무나 잘하셨고요. 현재는요, 지금 주요 이평선이 정배열로 완전히 예쁘게 차트가 바뀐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와 함께 지금 거래량이 함께 들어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동반적으로 상승세 유지가 되는 상황입니다. 정치와 정책 이슈로 지금 글로벌 공급망 불안 속에서 수혜 종목으로 관심 집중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노바텍이에요. 어, 단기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한 점도 지금 시장 수급에 대한 기대감을 여전히 좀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노바텍 내일 목표가 얼마를 보느냐? 저는 여러분들 이 노바텍 내일 목표가를 이만 사천 원, 단기적으로 지금 이만 사천 원 터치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만 사천 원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요. 어, 조금 더 이 차 목표가까지 조금 뒤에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내일 목표가, 일 차 목표가로 이만 사천 원 잡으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최소 가격을 제가 제시를 한 겁니다. 최소 이만 사천 원까지 노바텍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다만 우리 예쁜 이 노바텍도 변수가 좀 있습니다. 제가 월요일 날 이제 뭐라 그랬냐면 지금 거래대금까지 동반이 돼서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는 이 노바텍인데요. 어, 뉴스, 뭐 이슈 이런 것들을 떠나서 제가 이 노바텍에 세력, 주포 세력에 들어왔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구조들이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제 심상치 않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주포 세력이 이제 들어왔다라면 이렇게 한번 들어올리면 사실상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다가 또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이 급증이 되고 이후에 수급이 이제 이탈할 경우에 단기 반등세로 과거에 급락했을 때, 급락했을 때 이탈했던 매물들이 저항 구간에 이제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상승 탄력이 좀 저하가 되는 그런 상황이 좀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노바텍이 보시다시피 조금 여러분들 좀 크게 좀 보자면 얘가 물리면 한번 물리면 굉장히 오래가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변수에 대응을 하셔야 돼요. 굉장히 오래 물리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변수에 대응하시고 익절하시고 또 변수에 대응하시고 익절하시고, 이걸 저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변익, 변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변수에 익절하시고 변수에 익절하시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노바텍이 지금 과열 구간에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보시면 얘가 이제 횡보가 없어요. 횡보가 별로 없이 바로 하락하고 또 물린 구간이 또 길게 갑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까지도 어제 좀 몰려주면서 이거에 대한 이 물량 소화도 현재는 좀 필요한 상황인 거고요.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이제 매물대가 현재 좀 가득해요. 그래서 물량들이 이게 만약에 다 던져진다고 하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요, 변수에 꼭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 도와드립니다. 변수 대응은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보시는 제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이 구독까지 눌러주시고 지금 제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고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우리 구독자님이시다라는 걸 제가 아니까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변수 대응 무료로 매도 대응해 드립니다. 그래서 변수와 매도 이 타이밍을 잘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대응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노바텍 매도하실 때 제가 같이 알려드릴 건데 그때 신호 잡으셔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죠, 우리. 그래서 저는요, 저만의 이런 시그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노바텍이 계속해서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노바텍 내일 가격으로는 이만 사천 원대를 제시를 했는데요. 이만 사천 원대 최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만 사천 원대를 좀 제시를 했는데 저는 알고 있어요. 이 노바텍이 계속해서 더 간다라는 것을요. 이만 사천 원 이게 최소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좀 자주 써먹는 매매 기법을 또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번에 노바텍에서도 좀 써먹은 기법입니다. 자, 이 기법은요, 패턴 매매 기법입니다. 패턴 매매 기법. 일봉 패턴을 이용해서 이제 매매로 돈을 버시는 건데, 단타에 특히나 좋습니다. 단타는 이제 짧은 시간에 사고 팔잖아요. 이때 특정 패턴이나 패턴이나 기술적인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에 있어서 결정을 내리는 그런 거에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이 패턴 매매입니다.
패턴 매매가 과거 가격 움직임에서 나타나는 특정 패턴을 분석을 해서 미래 가격 변동을 또 예측하고 이걸 바탕으로 매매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반복적으로 이 이제 나오는, 나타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주식시장에서는 candlestick 차트와 같이 기술적 분석 도구를 사용해서 가격 흐름을 좀 시각적으로 나타내고 이걸 통해서 매매 시점 결정할 수 있고요. 여기에 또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도 가져다 주겠죠. 그래서 패턴 매매가 아무래도 좀 저처럼 이제 숙련된 투자자가 아니어도 우리 초보자분들에게도 아주 유용하게 먹힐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단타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더 추천을 드리는 어, 효과적인 그런 매매 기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봉 패턴을 좀 분석을 해서 이제 매수 신호랑 매도 신호를 좀 갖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하나의 차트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교과서적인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요. 아주 교과서적인 패턴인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첫날에 이렇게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이 중심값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삼 일 동안 조정이 이어져 왔죠. 삼 일 동안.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급등을 한다. 이게 바로 이 패턴입니다. 그래서 총 오 일째, 오 일째 되는 날에 양봉을 노리는 그런 매매라는 거예요. 모든 패턴이 완성이 되는 이 오 일째, 오 일째 종가 베팅으로 이어지는 그런 매매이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패, 이 패턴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무작정 상승을 꼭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꼬꾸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봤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대금. 여러분들이 무조건 거래대금을 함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거래대금. 왜냐면요, 이 매물대 아래에서 이런 패턴을 만들었다는 의미는요, 매물 소화가 진행되는 과정이라는 의미예요. 근데 매물 소화는 물린 사람들이 탈출하고자 하는 이 매도 물량을 소화하는 하나의 과정이거든요. 그리고 또 매집도 함께 하-, 이 진행이 되는 그런 형태인데, 이 거래대금이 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거래 없이 캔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엠디에스테크 이때뿐만 아니라 그전에도 이런 패턴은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하지만 이 차트를 보다 보니까 이때 이 패턴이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했더라고요. 이유가요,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이런 거래대금이 붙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패턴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꼭 상승하는 게 아니라 거래대금이 같이 붙어줬나, 이거를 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캔들 패턴만 봐서는 안 된다. 이 캔들 패턴이 완성이 됐다고 해서 이게 곧바로 수익으로 연결되진 않는다. 어, 좋은 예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이 패턴만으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조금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구나 정도의 신호를 또 찾을 수 있는 그런 기법이기도 한 거죠. 자, 이번에 보실 차트는요, 엠오티라는 차트인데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패턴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고 뭘 봐야 된다? 거래대금을 꼭 보셔야 된다 라는 의미에서 지금 계속해서 예시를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엠오티의 상황인 건데, 이때 이제 상승 전환형 캔들이라고 해서 상승 잉태형, 뭐 상승 장악형 이런 것들로 말을 하는 그런 패턴인데요. 이게 여러분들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전일의 음봉을 감싸는 양봉이 출현하는, 그러면서 매도세를 잡아먹는 그런 매수세가 출현됐다고 판단을 해서 상승 반전한다라는 패턴이거든요. 그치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상승하지 않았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거래대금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거래대금. 그래서 제가 계속 중요하다고 하는 게 패턴도 중요하지만 거래대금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패턴만으로는 사실상 큰 의미가 없고 거래대금을 무조건 같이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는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오일 이평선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해버렸어요. 캔들이 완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어, 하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평선도 또 껴서 같이 조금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확률을 또 높여줬던 그런 패턴인 거였죠. 그래서 이평선도 문제였고 거래대금도 문제였다. 그래서 상승을 위한 거래가 실리지 않았던 그런 차트의 예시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바로 옆에 이 캔들을 또 볼게요. 이번에는 충분히 조정이 나왔습니다. 반등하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는데 십이평선 저항 받으면서 전일의 양봉을 감싸는 음봉이 발생이 됐죠. 하지만 다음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요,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이 터져줬습니다. 캔들 패턴만으로 여러분들 차트 분석하시는 거 쉽지 않고요. 거래대금을 무조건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 이 상승 패턴을 익히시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거래대금 중요하다라고 했지만 그만큼 상승 패턴을 먼저 익히셔야, 패턴을 익히셔야 그 다음에 거래대금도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단순 모양으로서만 이제 수익을 내지는 않고 여러 가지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거래대금뿐만 아니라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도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매매하셨을 때 큰 손실 없이 매매를 하실 수 있고 수익으로 좀 마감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패턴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좀 하실 수 알아야 되는데, 어, 먼저 제가 이렇게 예시를 좀 몇 가지 들어드렸는데, 패턴 매매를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는 이유는요, 패턴 매매를 하셨을 때 여러분들 단타를 하실 때 장점 세 가지를 제가 아주 간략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요, 확률적인 접근이 가능해요. 확률. 확률은요, 여러분들 성공을, 성공 확률도 같이 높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패턴을 분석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시장의 심리를 잘 이해할 수 있고요. 이걸 바탕으로 조금은 더 나은 그런 결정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기술적 분석 도구를 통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매매에 대한 타점을 잡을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감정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초보자분들이 조금 가장 실수하기 좋은 부분이죠. 감정적으로 좀 매매하시는 거거든요. 패턴 매매가 이걸 좀 잡아주는 좋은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 단기적인 수익을 추구하실 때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단타로. 이 시장의 변동성이 좀 큰 상황에서는 빠르게 우리가 대응하실 수 있어야 되고 또 손실을 최소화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익은, 수익은 극대화해야 되죠. 그런데 이런 패턴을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다 보면 반복적으로 트레이딩이 가능하시고 또 실전 경험이 쌓게 돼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나만의 어떤 매매법을 만들어 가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거기다가 경험까지, 실전 경험까지 늘어난다. 그래서 제가 패턴 매매를 이렇게 강추를 <laughs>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어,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어, 차트를 좀 보면서 예시를 좀 적용해 드렸는데 이 기법은 이 종목들에게만 써먹는 게 아니고 다른 종목에도 계속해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떠신가요? 이걸 보니까 아, 굉장히 간단하네. 지금 패턴이랑 거래대금 이 정도만 보면 내가 어느 정도 신호를 받을 수 있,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시나요? 조금 자신감이 좀 생기셨죠? 비싸게 내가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요. 이제 저는요, 유튜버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걸 영상으로 증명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제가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우리가 단타를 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그래서 빠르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걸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이 좋은 건 이렇게 풀어서 설명할 수 있어서 좋, 좋지만 만들고 제작하고 업로드까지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이미 제가 어, 여기서 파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이미 이제 다음 날이 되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몇 시간이 흘러버리고 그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에 대한 것들을 조금 빠르게 좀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고자 제가 위에 보시면요, 제 번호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고요. 여러분들이 딱 두 글자 구독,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에게 문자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전체 문자로 매일마다 이렇게 타점을 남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그런 종목들로 제가 매매 타점 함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입니다. 번호로 구독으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단타 매매가요, 우리가 빠르게 이제 수익을 조금, 어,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리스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충분히 좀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패턴에 대한 이 매매를 여러분들 좀 익히시고 일봉 차트도 잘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조금 가져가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는 기반으로 해서 매매 전략을 세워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고요. 저는 이런 기법을 삼백 가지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숙달이 된 게 삼백 가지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요, 사실 어, 삼백 가지? 이게 너무 과장된 숫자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상 여러분들도 시간 많으시고 이 주식에 집중만 하신다면 삼백 개 더 이상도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한 가지 알고 두 가지 알고 열 가지 알고 이러다 보면 계속 변형을 하면서 또 써먹고 또 써먹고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벌써 삼백 가지의 이 매매 기법들이 가득 차 있는데 이런 것들로 저는 지금 이제 매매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렇게 매도 타점을 잡는 사람이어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매하는 곳, 제가 매도하고 제가 사고 팔고 하는 곳, 그 자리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도움을 제가 드리고자 제가 위에 이렇게 제 번호를 남겨뒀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제가 분석하던 종목 또 마무리 요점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노바텍 저는 그래서 앞으로 이만 사천 원을 넘어서서 저는 삼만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이 보신 이 노바텍 단기 타점으로 제가 내일 목표가 이만 사천 원 최소 이만 사천 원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단기 타점으로 목표가 이만 사천 원과 더불어서 앞으로 삼만 원대까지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때 팔기 위한 변수가 또 있어요. 그래서 변수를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구독, 구독이라고 이렇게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가 말씀드렸죠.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이제 기법과 여러 가지 이런 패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변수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건 계속해서 제가 목표가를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고 변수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매매하는 이 타점을 함께 잡아드릴 겁니다. 자, 노바텍이 지금 이제 좀 보시면요, 조금 흔들리는 애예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제 종목의 경우에는 또다시 한번 흔들릴 수 있습니다. 뭐 갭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더 그런 상황이 좀 펼쳐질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그리고 이 노바텍에 보시면요, 조금 어마어마한 게 이렇게 한번 물리면 이렇게 계속 물려버리는 특성이 있어요. 게다가 횡보가 없이 바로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좀, 어, 패턴을 좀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런 하락 가능성이 앞으로 또 안 올 거라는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올린 이 물량 소화도 좀 지금 필요한 상황이고 매물대도 지금 좀 가득해요. 그래서 물량들이 만약에 다 던져진다라고 하면 굉장히 곤란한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밀릴 때는 또 밀릴 때를 대비해서 이 변수를 또 대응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이제 반등 때는 또 마찬가지로 반등 전에 매수 타이밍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앞서 제가 이제 가격 이제 목표가를 조금 희망 목표가를 제시해 드렸는데 우리가 이 삼만 원대까지 이제 고점에 팔기 위해서 변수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 변수를 제가 잡아드리겠다. 그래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 좀 함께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을 당연히 잡아드릴 겁니다. 저도 전업을 지금 뛰고 있는 상황이어서 직접 제가 매매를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팔았거든요. 어, 어떤 걸 오늘 팔았냐면 이 미스터블루 지금 굉장히 수익을 좀 많이 내준 아주 귀엽고 예쁜 그런 효자 종목인데요. 제가 지금 미스터블루 진행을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해서 오늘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미스터블루와 같은 이런 수익 실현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매일마다 매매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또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어디서 매매하는지 어디서 사고 파는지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 계셔서요. 제가 번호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어, 구독 누르시고 문자를 남겨줘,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지금 보이시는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제가 신호를 좀 드릴 겁니다. 방법 간단하죠? 어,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이 정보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